천국으로 가는 길. 어느 날 한 젊은 사업가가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을 만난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매년 기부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살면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목사님은 잠시 침묵하다가 성경을 펼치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노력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천국에 이르는 길은 우리의 선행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사업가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목사님은 부드럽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천국에 가기 위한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진정한 회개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사업가가 물었습니다. 그럼 믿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목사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교만과 자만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는 자, 그런 사람에게 천국이 열립니다. 사업가는 조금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목사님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믿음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경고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율법의 조문을 지키는 외적인 의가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사업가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목사님은 성경의 또 다른 부분을 펼쳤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에서 예수님은 새 계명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은 단순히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옛 계명을 넘어서 자신을 희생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굶주린 자를 먹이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병든 자와 갇힌 자를 돌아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열매입니다. 사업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그런데 저에게는 큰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제 할아버지, 할머니는 평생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들의 아버지, 어머니, 즉 우리들의 조상들을 거슬러 올라갈수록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을 텐데 그분들도 지옥에 가신 건가요? 목사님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함께 이해해야 하는 깊은 질문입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서 20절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2장 14절에서 16절은 더욱 명확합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고 설명합니다. 사업가의 눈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합니다. 계시록 2장 23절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과 환경을 아시고 공정하게 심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6절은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광대합니다. 목사님은 사업가의 손을 잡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로마서 2장 11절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겉모습을 보지 아니하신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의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복음을 듣지 못했던 이들도 그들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사랑으로 심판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조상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하늘을 우러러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았다면 그 양심의 법을 따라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35절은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고 선포합니다. 사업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마음속 깊은 곳에 짐이 조금씩 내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목사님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진리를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천국의 기준에 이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변화시키고 도우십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46절은 천국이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고 값진 진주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가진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것을 얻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약속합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고 경고합니다. 사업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는 이제 분명히 알았습니다. 천국은 자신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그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진실한 회개와 사랑의 실천으로 이르는 곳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목사님, 이제 이해했습니다. 천국은 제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군요. 하지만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고 겸손히 회개하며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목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선포합니다. 하지만 10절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업가는 교회를 나서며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천국은 더 이상 막연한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유일한 문을 통해 들어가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회개하고 믿으며 사랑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열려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사업가의 삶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지 않았고 대신 매일 십자가 앞에 무릎 꿇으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서 진정한 사랑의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여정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